드시네.
<laughs> 반갑습니다. 오랜만입니다.
오랜만입니다.
예.
아, 여기도 멀다 멀어 진짜.
<laughs>
이 일하면서 올리는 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.
예, 그렇죠. 예, 오늘 또 전기차 장착 있어가지고, 예, 전기차 그때 하고
여기서. 아, 전기차도 있어요 여기서.
큐비트만 달아요. 큐비트만 달아도 연비도 좀 좋아지고 힘도 더 좋아져.
기대가 돼요 이번에.
<laughs> 이번에 펠리세이드는 전부 다 그 터보 차량이거든요. 하이브리드 터보 차량이고, 이것은 지금 이 점 오 스마트 드림 터보 차량입니다. 펠리세이드를 다시 다 다시 펠리세이드 넘어오셨네.
네, 그냥 이 년 됐잖아요 그거 한지.
음, 네. 그때는 디젤 아니셨던가?
디젤.
디젤이었잖아요. 이번에 펠리세이드는 디젤 차는 안 나오고요. 출고가 안 되고요. 다 가솔린 차량인데 가솔린 차량 두 차량 모두 다 이 점 오 터보입니다. 하나는 하이브리드, 또 하나는 가솔린, 아, 터보 차량이죠. 네. 자, 흡기 터보가 하나가 들어갑니다. 타사에서 계속 엔진 저항 가서 이런 말씀을 하더라도 그냥 이 영상 보시고 아이고 헛소리 개소리 하네 이렇게 생각하십시오. 자, 엔진 찐빠 부조화 현상 개나 줘버려. 백칠십, 백팔십, 아, 상님 백구십, 오, 이백, 오. <laughs>
괜찮아요. 갑자기 저항이 없어요.
아, 사장님 저항에 보고 제가 무서워 죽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백사십 발 보셨고요.
지금 백사십인데.
사장님 찐파 현상 있어요?
없는데?
오, 전혀 없으시죠?
예, 그대로인데?
예, 바로 이겁니다, 사장님.
그 사람 그거 잘못됐나 봐.
예,
<laughs> 아니, 백사십칠인데도 지금 뭐 그대로인데?
예, 자, 기가 막히게 나가는데요, 뭐. 예.
어, 잘 나가네. 대단한 기술력이네요.
크다. 압도한다. 아우, 다 베이지색 시티지에다가 수입차를 압도의 크기가 좌회전, 아니 우회전, 유턴. 에, 센터피셔도 다 바뀌었고 유턴 하시고,
어, 좀 밀어주는 힘이 확 틀리네.
어, 더 다르죠.
네. 틀려요. 부드러워졌어 훨씬 더.
에.
뭐 워낙 제품을 제가 써봤잖아요.
<laughs> 그러니까 두 번째 오셨는데 펠리세이드로만.
네. 그쵸.
<laughs> 한 번은 펠리세이드 디젤, 이번에는 가솔린 터보.
네.
네, 좌회전.
아, 밀어주는 힘이 훨씬 더 많네.
음.
아까보다.
디젤 탈 때하고 또 다르죠, 사장님. 가솔린하고.
아, 가솔린 워낙 잘 나가, 나가잖아요.
예. 예.
근데 지금 딱 달고 나니까 원래 엑셀 나도 쭉 나가거든.
네. 음.
근데 더, 더 나가네, 이게 느낌이.
네. 네.
기분 탓인가? <laughs>
<laughs> 아니, 사장님. 한번 경험하셨는데 기분 탓일까요? <laughs>
아니, 뭐, 저도 뭐, <laughs> 뭐 좋으니까 온 거죠.
음. 그렇죠. 이제 터보차들이 오르막 밟으실 때 알피엠이 많이 올라가면서 소음이 좀 크게 들리거든요.
그쵸.
네.
근데 워낙 많이 안 밟아서 저희도
<laughs> 사장님 또 인상도 안 받게 생기셨어. <laughs>
뭐 급할 게 없잖아요, 그냥. 근데 조금 느낌이 이게 에코 모드거든요, 지금.
음. 아, 에코모드면 답답하셨겠다.
에코, 모- 아니, 에코 모드인데도 아까보다 조금 더 이렇게 민감성이 좀 빠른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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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이 예, 반응 속도가.
음. 엑셀 응답성이 더 빨라지죠.
예.
에코모드는 약간 답답해.
예, 답답해.
차를 안 나가게 잡아. 그러면서 연비를 좀 아껴줘.
그쵸, 그쵸.
<laughs> 그런 답답함을, 답답함을 안고 운전하셔야 돼요. 에코모드는. 연비 아끼시려면.
지- 지금 제가 한번 브레이크 놔봤, 엑셀 놔봤는데,
예. 음. 살짝만 밟아주셔도.
예, 거의 나도 뭐, 아, 하게 내리막길이긴 한데 그래도 좀 튀긴 해요.
음. 음.
약간 밀어준 힘이.
음. 음. 연비는 뭐 벌써, 벌써 육 점 일 내리막이지만 일 점 삼 킬로미터 운행가지고 빨리 올라오진 않거든요, 연비가.
네. 아, 그렇겠죠. 당연히.
음.
거리수하고 시간, 타임 다 해서 나오는 거니까.
네, 그러니까. 음.
어우, 쫙 밀어주네.
와. 어, 저도, 저 같이 느끼신 거 방금.
지금 느꼈죠, 지금.
어, 저도 느낀 거예요.
순간, 순간.
<laughs> 오.
예. 그래서 보통 이런 게서 엑셀 놓으면 쭉 당겨버리거든요.
음, 그렇지. 터보차들은.
예. 어, 근데 좀 더 가네, 확실히.
예.
확실히 더 가네.
그 터보로 현상이 많이 완화돼요. 아, 부드럽다.
어, 칠 점 오가 나오네, 지금 벌써?
어, 씨, 오르막인데. 와, 참 부드럽게 나온다.
내리막길에서 <laughs> 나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이게 내리막에서 연비 보상을 받으면 또 오르막에서 또 잃어버리고.
그러니까죠. 어, 그 손실이 되니까.
네.
그렇죠.
또 이 내리막에서 연비 보상이 되면 또 반대편 오르막이 이만큼 오르막이니까, 예, 또 거기서 손실이 되고 잃어버리고.
그렇죠. 어, 확실히 부드러워졌어.
아, 참 부드러워져.
아까보다 훨씬 더 부드러워졌어요.
예.
하긴 지난번 경유 탈 적에도 좋았어요.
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터보차들은 장착하는 게 더 좋아요.
네. 어,
터보차들이 아무리 힘이 좋다 하지만 터보차들의 단점은 확실히 있어요.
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아니 좀 힘에 이렇게 좀 출발할 때 버거운 게 있어요.
네. 예, 예, 예.
나가긴 잘 나가 처음에 스타트.
터보가 힘 받는 거 팍팍 받는데 처음에 힘 받기 전에 이게 터보로 현상이죠.
네.
터보차들은 그 터보렉 그 연차가 있어요. 단차가 어쩔 수 없는 그 굼뜸이 있습니다.
그렇죠. 아, 이 내리막길에서도 그냥 놓으면 가긴 가거든요.
음. 네.
근데 이건 갈수록 속력이 붙네 더.
네, 그렇죠. 터보차들은 속도는 유지는 해주지만 붙진 않잖아, 잘.
그렇죠. 그냥 유지는 해줘요.
네.
근데 막, 막 붙네 지금.
네, 맞아요. 네.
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이게 지난번에 그러면 이 년 전에 버전하고 지금 버전하고 차이가 뭐 좀,
좀 더 공기의 흐름을 빠르게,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아, 빠르게.
좀 더 빠르게 들어갈 수 있게끔 다시 설계 제작을 했습니다.
엔진 소리도 많이 좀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요.
부드러워지고 조용해지고.
예. 예. 아, 터보, 터보의 특유의 그 갈갈함이 있거든요.
그렇죠.
이게 시동 닦을 적에도 그렇고.
예. 음.
아, 부담스럽더라고 처음에는 출발하는데. 네, 맞아요. 에코에서 지금 출발도 좀 반응이 빨라.
음. 음.
제가 오면서 이래저래 좀 한번 해봤거든요.
좀, 네. 지금 속도가 육십. 여기서 한번 발을 떼보시겠습니까?
네.
저 신호등까지 한 사백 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, 삼백 미터, 삼사백 미터 저기까지 한번 떼고 가보세요.
예, 한번 타볼게요. 네. 지금 오십사에서,
예. 예. 이 터보 달린 차들은 터보렉 현상 때문에 상당히 이게 탄력 운전이 잘 안 되거든요.
네, 그쵸.
예, 충분히 여기까지 밀고 올 거예요. 예. 이제 사십일, 사십 이렇게 속도 떨어지는 게 더디게 떨어지고 유턴하시면 되고. 아까 같은 속도에서 장착 제한의 상이 났으면 이미 중간에서 밟으셔야 돼.
네, 맞아요. 안 밟으면 안 돼.
예, 예.
저는 연비만 좀 잘 나오면 보상받는 거니까 충분히.
음. 아, 그렇죠.
예.
연비는 물질적으로 보상받는 거니까.
그렇죠.
제가 지금 보니까 시내에서 이 정도 연비 구 점 삼 현상이 하이브리드가 의미가 있을까?
네. 없죠.
라는 생각이 드네요.
없죠.
어.
복합 연비가 십일 점 몇이면 어쨌든 시내에서도 거의 더 안 나온다는 얘기거든요.
음. 더 안 나온다는 소리인데. 그렇죠.
그러면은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빠진다고 생각하고 그러면은 거의 십 킬로미터에서 그 정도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인데.
음, 네. 예. 펠리세이드는 하이브리드보다는 이 점 오 가솔린 터보를 구입하시는 게 더 현명하겠네요.
예, 예, 현명할 것 같아요.
보니까.
제가 봐도.
예. 제가 오늘 타보니까 연비도 보고 그러니까 딱 그게 느껴지네요.
예.
그 연비 아무리 아껴봐야 육백만 원 꼭 못 뽑습니다, 사장님.
아, 시, 시, 십 년 타도 못 뽑아요.
예, 못 뽑아요, 절대. 와, 부드럽게 엔진 받네.
예.
알피엠이 오르막인데 지금, 예, 오르막인데 육십사에 천오백, 천팔백 이제 올라가고.
천사백. 예. 아주 엑셀 조금만 밟고 있어요. 살짝.
와, 그러지, 그러실 겁니다, 아마.
조금만 밟고 있어요.
<laughs> 예.
이래서 고기를, 그 고기 맛을 아는 사람은 그 고기를 찾는 거예요.
<laughs> 맞습니다.
그거예요, 바로.
예, 맞아요, 사장님.
예.
사장님 이 맛을 알아.
그렇죠. 예, 맞아요.
<laughs>
타보니까, 그래, 저희가 두 대가
음.
약 삼백 미터 앞
있거든. 경유가 똑같이.
예, 예, 예.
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근데 단 거하고 안 단 거하고 차이가 확실하게 있더라고요.
음.
구 점 사 킬로미터 지금.
네, 구 점 사면 시내.
칠, 그러니까 지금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뛸 것 같아요, 가면.
음.
근데 구 점 사 킬로미터 리터당. 되게 잘 나오는 건데, 그러면?
잘 나오는 거죠.
이거
지금 시내 연비가 우리가 내리막 운행했지만 우리가 오르막 내리막 오르막 내리막 했기 때문에 똑같은 코스로 보시면 되거든요.
그쵸, 그쵸. 그쵸.
예, 그래서 이 정도 연비면 잘 나온 거예요. 사실 펠리세이드 칠, 팔 수준일 겁니다. 사장님, 시내 연비가.
어, 그렇게 올리려면 한참 달려야 돼.
예, 그러죠.
<laughs> 시내에서도.
예. 그래서 지금 차이가 많이 나게 보여요, 저도.
그러니까요.